안녕하세요. 스토리아트입니다. 언제 입시를 시작해야 적절한지 고민하시는 학생들을 종종 뵙게 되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문예창작과 입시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입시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지체 없이 지금 바로 입시를 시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대부분의 문예창작 입시는 주어진 글제에 대한 시 또는 산문을 쓰는 작문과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예술종합학교와 서울예술대학교의 기출문제를 살펴볼게요. 먼저 한예종 연극원 극작과 서사창작 전공의 이천이십 년 기출문제입니다. 다음은 서울예대 문예창작과의 이천이십 년 정시 기출문제입니다. 이처럼 작문에서는 제시된 글자에 대한 창의적인 글쓰기 능력이 중요시되고요. 면접에서는 문학에 대한 기초 상식이나 독서 경험, 본인이 쓴 글에 대한 질의응답을 받게 됩니다. 글을 왜 그렇게 썼는지에 대해 설명을 잘할 수 있어야 하고, 본인은 물론 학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조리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남들보다 글을 잘 쓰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적으로 그런 학생들만 학교에 합격하는 건 아닙니다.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 창의적인 발상을 하는 방법들은 후천적인 노력으로도 키워질 수 있어요. 다만 글쓰기에 대한 감을 잡는 속도가 학생마다 다르기도 하고 대다수의 학생분들이 글쓰기와 면접에 익숙치 않아 이에 적응할 시간도 필요해요. 무엇보다도 글은 많이 써보고 많이 피드백을 받으며 성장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충분한 시간을 들일수록 실력이 늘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적이 실기보다 낮은 비율로 반영되기 때문에 성적보다는 실기를 챙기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빨리 시작할수록 감을 빨리 잡게 되고 비중이 높은 실기를 더욱 체계적이고 탄탄하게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마음을 먹었다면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게 좋아요. 입시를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하는 이유, 조금은 이해되셨나요? 문예창작과 입시에서는 체계적인 준비와 꾸준함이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해주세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스토리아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